안녕하십니까. 채널후 곽보현입니다. 대선 시계가 이제 정말 빨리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 대선 시계가 돌아가면 돌아갈수록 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 그리고 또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이야기하는 그 말, 그리고 또 하는 행동, 이 하나하나에 모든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두 후보가 지금 박빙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정치적 이슈가 터져 나오는가에 따라서 이 대선 전망도 굉장히 많이 엇갈리고 변화하고 뭐 이런 양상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남아있는 대선 기간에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지점들을 집중적으로 살펴서 윤석열 후보에게 변곡점이 될, 그리고 큰 변수가 될 수 있는 그 포인트, 이것이 무엇인지 좀 집중적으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비즈니스포스트 김남현 기자입니다.
국민의힘은 어쨌든 뭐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선대위가 출범된 이후에 이제 윤석열 후보를 보면은 굉장히 아슬아슬해 보이는 이런 면들도 계속 나타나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김종인 위원장의 존재감이 너무 커지면은 오히려 윤석열 후보가 부각되지 못한다, 뭐 이런 시선도 좀 나오고 있어요. 자, 이 부분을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김종인 위원장이 선대위에 합류하기 전부터 윤석열 후보가 그 상황을 모시는 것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었는데요. 정치 신인인 그 윤석열 후보가 김종인 위원장의 코칭을 받다 보면은 그런 이미지가 생길 수 있다 이런 지적이 있었습니다. 윤석열 후보 대신 김종인 위원장이 그 언론의 주목을 받다 보면은 이재명과 윤석열의 대결이 아니라 이재명과 김종인의 대결 이런 점이 부각되는 지적을 피하기 힘들 수 있습니다. 결국 윤석열 후보의 그 후보 경쟁력이 떨어진다 이런 말이 나올 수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그 박빙인 그 현재 상황에서 대선 승리를 기대하기가 좀 힘들지 않을까 이런 시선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그 민주당에서 이선에 물러나 있던 그 이해찬 전 대표가 나서면서 상황대전이란 말도 나오기도 했는데요. 상황 논란은 이재명 후보보다는 아무래도 윤석열 후보에게 좀 더 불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범진보 지지층 결집부터 2030 세대와 부동층 공략, 그리고 정책 이슈 선점의 홍보까지 혼자서 1인 3역 이상의 역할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명실상부한 원톱이고 이해찬 전 대표가 부각될 가능성은 그리 커 보이지 않습니다.
어쨌든 근데 선대위가 출범된 이후에 이제 윤석열 후보를 보면은 이 선대위 체제로 좀 움직이는 게 보여요. 그러니까 이제 발언 자체가 좀 조심스러워지면 이게 좀 확실히 나타나긴 나타납니다. 경선 과정에서 보면은 말실수가 굉장히 많았는데 이게 확연히 이제 줄어들었고, 그런 점은 좋은데 반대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좀 뭔가 형식적이지 않나 이런 느낌을 좀 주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정치적인 말실수는 줄었지만 그와 동시에 감동도 줄었다, 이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윤석열 후보와 그리고 김종인 위원장의 그 호흡, 이것도 굉장히 아슬아슬해 보이는 이런 면들도 계속 나타나고 있어요.
김종인 위원장이 선대위에 합류하자마자 코로나19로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을 지원하기 위한 그 손실 방안을 놓고 엇박자를 보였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50조 원 규모의 지원안을 제시하고 이재명 후보가 여기에 동의하자 김종인 위원장이 다시 100조 원을 불렀습니다. 여기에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이 그럼 100조 원 추경안을 국회에서 논의하자 이렇게 제안을 했는데 여기서 윤석열 후보와 김종인 위원장의 의견이 엇갈립니다. 윤석열 후보는 추경에 반대할 이유가 없고 추경을 위한 여야 협상에 나설 뜻을 내비쳤지만 김종인 위원장은 100조 원 손실보상은 현 정부와 논의하라 이렇게 선을 그었습니다.
네, 결국 윤석열 후보와 김종인 위원장이 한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있다. 이게 그냥 그대로 드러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여기에 국민의힘 선대위 지도부도 통일된 목소리를 내지 못했습니다. 김병준 공동상임선대위원장이나 원희룡 정책총괄본부장은 윤석열 후보의 발언에 힘을 실은 반면에 이준석 대표는 김종인 위원장을 거들었습니다. 지도부 사이에서도 당내 혼선이 이어지자 결국에는 수습에 나서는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불신은 여전히 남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와 김종인 위원장이 엇박자를 계속 내다보면은 힘들게 수습한 갈등이 결국엔 터져 나와가지고 이전보다 더 큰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고, 특히 정책을 두고 김종인 위원장과 윤석열 후보가 다른 목소리를 내다 보면은 그동안 쌓아놓은 점수를 까먹기 쉽습니다. 또 김종인 위원장이 선대위에 들어오기 전까지 사실상 원톱이었던 김병준 위원장과 그 불편한 관계도 불안 요소로 남아있습니다. 김종인 위원장은 그 국가의 적극적 개입과 복지 확대를 주장하는 그 중도 성향이 강한 반면에 김병준 위원장은 자유시장 경제주의를 강조하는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김종인 위원장에게 힘을 실어주면서 외견상으로 특별한 문제는 없어 보이지만 김종인 위원장과 김병준 위원장의 정책을 놓고 대립할 가능성이 아예 없다, 이렇게 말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것 말고도 이준석 대표가 그 자맹하면서 말했었던 그 윤핵관, 이게 이제 완전히 뭐 제거된 것도 아니고 뭐 단순히 지금 뭐 갈등이 봉합된 이런 상황이라서 이와 같은 그 불협화음의 요소들이 대선 기간에 언제 터져 나올지 모른다. 또 그리고 이러한 그 아슬아슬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다는 거, 이것 자체가 큰 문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결국 그와 같은 교통 정리는 바로 대선 후보가 해내야 될 일이고, 바로 여기에 이제 정치력이 필요하지 않나 이런 느낌이 드는데, 그리고 또 이것을 해결해내야 결국 이제 대통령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평가를 내릴 수 있겠죠.
김종인 위원장의 직할대로 불리는 총괄본부를 비롯해 정책, 조직, 직능, 홍보미디어, 종합지원, 그리고 청년, 여성본부와 총괄특보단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각 본부마다 기획과 정무 능력을 독자적으로 갖춰가지고 특정 본부 하나만 있어도 선거를 치를 수 있을 만큼 방대한 인원과 조직으로 꾸려졌다, 이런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선 때부터 통합을 외쳐온 윤석열 후보이기에 여기에 2% 부족한 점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경선에서 2위와 3위를 했던 홍준표 의원과 유승민 전 의원이 선대위에 합류하지 않은 것입니다. 통합을 강조하는 윤석열 후보가 정작 통합을 이뤄내지 못하고 있는 셈이죠.
이준석 대표가 뭐 2030 청년을 대표하고 있다 뭐 이러고는 있지만, 또 홍준표 의원을 향해서 2030 세대들이 많은 지지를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 홍준표 의원이 선대위에 합류한다면은 뭐 윤석열 후보로서는 정말 그 천군만마를 얻은 그런 힘을 발휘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 홍준표 의원이 선대위에 합류할 가능성은 좀 어느 정도로 보고 있을까요? 전에 이제 홍준표 의원은 보면은 경선 이후에 그 청년 플랫폼인 청년의 꿈이나 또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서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비리 부패 대선에는 참여하지 않겠다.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면은 대한민국은 불행해진다. 이번처럼 막장 드라마 같은 대선은 처음 겪는다. 이처럼 그 윤석열 후보를 비판하는 그런 발언들을 굉장히 거침없이 해냈었거든요. 어떤가요?
최근 홍준표 의원의 태도 변화가 엿보입니다. 윤석열 후보와 이준석 대표의 그 울산 회동 전에 윤석열 후보가 홍준표 의원을 만나가지고 그 자문을 구했는데요. 그 이후로 아직 여전히 선대위 합류에는 좀 부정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지만 이전과는 다르게 그래도 유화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선대위 합류를 놓고 국민적 명분이 설대하는 것 이렇게 말하기도 했는데요. 홍준표 의원 스스로 그 국민적 명분을 전제로 그 선대위에 합류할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을 열어놓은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 때문에 당 안팎에서는 그 윤석열 후보가 그 홍준표 의원에게 그 지원 사격을 요청하면서 삼고초려에 나선다면은 홍준표 의원도 역시 그 대승적 차원에서 선대위 합류를 고려하지 않겠냐 이런 관측도 흘러나옵니다. 과거 사례를 살펴보면은 2007년 대선 때 박근혜 후보가 이명박 후보에게 그 경선에서 패배한 뒤 한동안 선거운동에 참여하지 않다가 대선 한 달 전부터 지원 유세에 나선 바 있습니다. 비록 나중에는 그 친이계와 친박계가 그 번갈아가면서 공천 학살을 벌이기도 했지만 어쨌든 당시 대선 막판에는 하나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 유승민 전 의원은 어떤가요? 좀 합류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유승민 전 의원이 굉장히 그 중도적 성향이 강해서 유 전 의원이 만약 합류한다면은 홍준표 의원이 합류한 것 못지않게 굉장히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유승민 전 의원과 윤석열 후보의 그 정책 성향이 극명하게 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유승민 전 의원의 합류가 좀 불투명하지 않냐 이런 시선이 있습니다. 유승민 전 의원은 보수 정치인이지만 그 경제 정의를 실현하는 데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반면 윤 후보는 그 자유주의적 시장 경제를 강조하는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김종인 위원장의 그 정책 성향을 고려하면은 유승민 전 의원도 합류할 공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있습니다. 결국 유승민 전 의원이 합류하기 위해서는 그 경제정책에 대한 조율과 절충, 합의가 빨리 이루어져야 할 텐데요. 경제정책이라는 게 그렇게 빨리 그 도출되는 게 아니거든요. 대선까지 지금 시간이 많이 남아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이것도 중요한 과제라 할 수 있습니다.
네, 윤석열 후보가 홍준표 의원과 그리고 유승민 전 의원을 잘 설득해서 이 선대위에 합류시킬 수 있다면 정말 모든 것을 끌어안는 그런 큰 그릇이다. 이런 이미지를 좀 만들 수 있고, 또 그리고 중도층, 또 2030 세대 여기에까지 지지층을 좀 확산하는 그러한 시너지도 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그 선대위와 관련된 그런 이슈들을 좀 살펴봤는데 윤석열 후보에게 결정적인 변수, 이게 또 뭐가 있을까요? 생각해 보면은 결국 그 윤석열 후보의 부인 김건희 씨가 정치권에 이제 뜨거운 감자가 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 부분을 결국 짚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과연 김건희 씨가 전면에 등판을 하게 될지, 그러면 언제 등판하게 될지, 그리고 둘러싸고 있는 여러 의혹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선거판에서 언제 어떻게 결정적인 영향을 줄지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짚어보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대선 후보 아내의 선거운동은 여성 표심을 비롯해 중도층 표심을 끌어올 수 있는 효과적 카드입니다. 시간적으로 또 물리적으로 대선 후보가 가지 못하고 만나지 못하는 사람들을 만나면서 밑바닥 표심을 다질 수 있는 최고의 조력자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윤석열 후보는 이런 효과를 지금 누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부인 김혜경 씨가 활발하게 활동하면서 본격적으로 전면에 나서고 있는 것과는 달리 윤석열 후보는 김건희 씨의 등판 시점과 활동 수위를 고민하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김건희 씨는 박사학위 논문을 표절했다는 의혹과 함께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 관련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과 관련한 의혹을 살펴보면요. 주가 조작에 관여한 것으로 의심받는 인물들이 김건희 씨만 빼고 모두 구속되거나 이미 구속 기소된 상태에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검찰이 수사를 위해서 김건희 씨를 소환한다면 유력 대선 후보의 배우자가 선거 직전에 검찰 조사를 받는 초유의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나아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서 만약 김 씨가 그 주가 조작 공범 혐의가 발견된다, 혹은 나타난다 이렇게 되면은 윤석열 후보의 큰 정치적 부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에는 그 허위 경력을 기재했다 이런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민감한 사안들이 정리되기 전까지 공개 일정을 수행하기에는 부담이 좀 크지 않을까 이런 판단을 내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정말 그 검찰이 김건희 씨를 기소할까요? 앞에 이야기했지만 검찰이 제1야당 대선 후보의 부인을 기소하는 것, 이건 정말 정치적으로 부담이 커 보입니다. 그래서 검찰이 결국은 이제 김 씨를 불기소 처분하면서 이 사건에서 발을 뺄 가능성이 높다, 이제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과거 사례를 보면은 이제 2007년 대선 때 검찰은 이제 당시 그 이명박 대선 후보의 BBK 연루 의혹을 계속 수사를 했었는데 대선 직전에 결국 무혐의 처리를 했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검찰이 끝내 불기소 처리를 한다면은 윤석열 후보로서는 크게 한숨을 돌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당은 검찰이 부실 수사를 벌였다 뭐 이렇게 반발하겠지만 윤석열 후보는 오히려 검찰의 그 수사 결과를 바탕으로 역공을 펼칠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 저희들은 그 대선 기간에 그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에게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는 그러한 포인트들을 좀 집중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윤석열 후보로서는 대선 후보로서의 존재감을 계속 강화해 나가야 되겠고, 그리고 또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과 이 호흡을 맞추는 것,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아울러 진정한 통합선대위를 만들기 위해서는 홍준표 의원 그리고 유승민 전 의원을 설득해서 함께 힘을 합친 것, 또 여기에 김건희 씨를 둘러싼 각종 의혹들, 이것도 계속 살아있는 이슈로 남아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채널후에서는 앞으로 이 대선 기간 동안에 중요한 이슈들이 나올 때마다 그것을 집중적으로 좀 살펴보고 여러분들에게 분석해드리고 또 앞으로 전망이 어떻게 될지 설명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계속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